여자분들은 이제 대부분이 가정이나 자녀분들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내 신랑이 어떻게 일이 잘 될 건지 이런 걸 여쭤보시는데, 남자분들이 대부분이 금전과 여자분들 많이 여쭤보시죠. 왜? 그거는 같이 따라올 수밖에 없으니까. 남자분들은 이거는 아, 심적으로 얘기를 안 해도, 응? 여자, 아니 남자분들한테 금전이 생기면 가시는 곳이 어디세요? 응? <laughs> 다 음주 가무 <laughs> 음주 가무 좋아하시고 노름 좋아하시고, 그죠? 나한테 금전이 생겼어, 금전이 들어왔어. 그러면 남자분들은 그게 고스란히 가정에다가 두면 좋아요. 그쵸? 그런데 이 심리적으로 이것을 쓰고 싶고, 어, 유흥을 하고 싶고 사람들을 만나고 싶고 나를 나에 대해서 나의 힘듦, 내가 그동안에 힘들게 벌어왔던 거에 대해서 보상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렇다 보니 먹고 놀고 즐기고 하는 곳에 가게 되죠. 그러니 연관성이 있다고 봅니다. 아, 신께서 말씀을 하시기를 심보를 고쳐라 이놈아 그러시네요.